1게임 2쿼터. 요! Good shot! 자, 파이팅해! Good shot! 역시 카메라에 강한 남자. 아, 뭐야? 아, 이거 뻑뻑해 이거. 몇 초, 몇 초?
5초.
4, 3, 2. 아, 뭐야? 던져, 던져. 급해. 박스 해야지, 박스. 비면 슛해, 비면 슛해. 시간 좀 불러줘. 5, 4, 3.
10초.
잘했다. Nice, nice. 왼쪽, 왼쪽. Nice cut! 아, 야. 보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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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. 규형 made, made. Nice.
붙어, 태양아 더. 규양 안으로 들어오지 마. 그냥 밖에 있어. 따라가야지. 들어가! 거봐! 아이, 답답하네. 에이. 가까운데! 자, 하나 외대 해보자. 그렇지. 까비, 까비. 아이고야.
못 잡겠는데 이거?
몇 점이야? 예상했던 block이다. Nice! Made, made. 패스. Good shot. 우정 nice! 술센 사람이 이기는 거야. <laughs> 아, 속공 찬스인데, 씨. 규양, 앞으로 가, 앞으로! 앞으로! 충일이 형님 막아야지, 형은. 됐어, 됐어. High, high, high! Good shot! 규양 거. 그렇지. 앞으로, 앞으로. 그렇지. 규양, 광표형. 아, 오늘 지는 날이다. <laughs> 오늘 지는 날이야, 지는 날. 이길 수 없어. 차!
아, 태양아 나가도 되는데 험볼인데. 파울. 안 불었어?
내가 봤어.
아, 없다. 아, 느려.
그래 보였어.
Referee. 사이드, 사이드.
Referee 타임.
그렇지.
백코트.
아이고 씨. Hands up! Hands up! 어?
골밑이 그냥.
아, 한 명한테 다 따라가면 어떡해.
좋아. 나이스 패스.
좁아, 좁아, 좁아. 아유, 무리다. Nice! 원철 nice! 태양이가 죽으러 달려드네. 그렇지. 형님! 연락 주세요. 아, 하필 손가락이야. 아이. 까비, 까비. 저 형 좋다 좋다 하니까 그냥. <laughs> 원철이 형. 하, 저 가드가 실용성이 전혀 없네.
나이스 패스.
아이.
손이 이렇게 됐어요.
그니까 너 조심해야 돼 저런 거.
저기는 태클에 빠진 걸 수도 있어.
형 카메라 너무 잘 나오는데?
지 거야? 내 거냐?
어, 내 거. 안 돼!
아, 답답하네. 큰일 났네. 큰일 났어. 몇 점 차요? 아?
14점.
방금 파울 불러주지, 방금. 방금 파울 불러주지. 아이, 잡히네. 던져!